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8월 26일 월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민주당 대표 이재명 재판 지연 또 수사 회피 다시 도졌습니다. 코로나19에 감염이 됐다고 지난주 목요일 22일 날 그렇게 밝혔죠. 그리고 나서 무려 3개의 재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검찰이 수사를 거의 종결 단계에서 소환 통보를 했죠. 경기도 법인카드 의혹을 둘러싼 이재명과 김혜경 쌍수사 통보를 했는데 거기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의 대표회담, 이것도 지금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지 못하고, 아니 결정은 했는데 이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계속 미적미적되면서 응할지 안 할지 결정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모습들이 지금 10월에 두 개의 1심 선고가 나오면은 정치적으로 실각 위기에 처한다. 이 분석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거기에 따라서 일종의 멘탈이 좀 붕괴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코로나를 핑계로 지금 5일째 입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상에서 아침에 제가 조간 딱풀 시간에 뭐 병상에서 지시 1호를 내렸다고 말씀을 드렸죠. 무슨 뭐 독도를 뭐 포기하라는 것 아닌가, 진상조사를 하라, 뭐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지시를 내렸고, 조금 전에 또 2호 지시가 나왔다고 합니다. 병상에서 2호 지시가 의료대란 실태를 조사하라. 이게 지금 새로 불거진 문제가 아닌데 병상에서 이런 지시를 내리고 하는 걸 보면은 아마 장기간 뭐 입원을 하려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코로나로 장기간 입원을 못 하겠죠. 어쨌든 뭐 오늘 내일 중에 나와야 될 텐데, 지금 코로나에 감염됐다고 해서 법정으로 그 격리하는 그 규정도 없어졌습니다. 일반 직장인들은 사실 코로나에 감염되면은 뭐 하루 정도 쉬거나 했다가 바로 또 출근을 하죠. 그리고 재판도 이 중요한 재판은 지금 코로나에 걸려도 마스크 쓰고 이렇게 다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은 이 코로나를 이유로 해서 재판 연기 신청을 하면 그걸 또 법원들이 다 받아주고 있죠. 특히 3개의 재판이 연기가 됐는데 그 중에서 2개가 서울중앙지법 형사 33부 또 김동현 판사입니다. 부장판사, 김동현 부장판사 계속 이재명의 재판을 질질 끌어주는 걸로 지적을 받고 있는데 또 두 건을 연기를 해줬습니다.
제일 처음에 연기가 된 것이 23일이죠. 선거법 최후 진술이었습니다. 이재명의 최후 진술을 듣고 9월 6일 날 구형을 때리고 10월 초에 1심이 나올 예상이었는데 2주를 연기를 했습니다. 코로나 걸렸다고 바로 그 다음 날입니다. 그래서 9월 6일에 최후 진술을 듣고 구형을 9월 20일하고 1심은 10월 하순, 그러니까 10월 초순에서 10월 하순으로 1심 선고가 좀 연기가 됐고, 오늘 예정된 위증교사 재판, 이것도 선거법은 34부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정된 위증교사 재판은 형사 33부 김동연 부장판사가 하고 있죠. 오늘 재판을 하고 9월 30일 원래 구형을 때리고 10월 하순 1심을 나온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오늘 또 재판을 이재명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아직 코로나가 낫지 않았다고 요청을 받아들여서 9월 9일로 연기를 했습니다. 물론 9월 30일 결심은 그대로 이제 가야 되겠죠. 이걸 또 연기하면 안 되겠죠. 일단 오늘 재판은 연기를 했습니다. 9월 9일에 재판 최후 진술 듣고 9월 30일 구형 충분히 때릴 수 있죠. 이걸 또 연기하면은 정말 김동현 판사의 속내가 의심을 받는 상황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내일 역시 김동연 판사가 맡은 이 재판이 하나 예정이 돼 있었죠. 대장동, 백현동, 성남FC 후원금 의혹, 이걸 묶은 재판인데 이걸 또 연기를 요청을 했고 허가를 했다고 합니다. 내일까지도 계속 이제 병원에 있을 요량인데 이걸 또 연기를 신청을 한다고 또 허가를 해줬습니다. 그 판사가 바로 또 김동연 부장판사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는 지금 대장동, 백현동, 위례신도시 그리고 성남FC까지 다 묶여있죠. 검찰에서는 이게 그대로 놔두면 언제까지 갈지 모르니까는 4개의 사건을 묶어놔가지고 법원에 우선 대장동 같은 경우는 백현동과 대장동은 심리가 어느 정도 진행됐으니까 다른 사건, 성남FC 이것과 좀 성격도 다르죠. 여기는 개발 비리고 저거는 뇌물 의혹인데, 그러니 이걸 먼저 선고를 하자, 때로 떼서 선고를 하자 이렇게 검찰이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응답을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김동연 부장판사가. 이 상황에서 최근에 백현동과 관련해서는 김인섭 씨, 백현동 브로커 1심, 2심 전부 5년형이 나왔죠. 그래서 5년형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백현동의 인허가 장사를 한 의혹이 있는, 그때 성남시장은 이재명, 그래서 상당한 영향을 받을 거고 여기에서도 아주 불리하게 됐고, 또 공직선거법 위반도 이 백현동에 대해서 거짓말을 한 것, 박근혜 국토부의 압력 때문이었다. 거짓말을 한 것, 실제 이 김인섭 재판에서는 김인섭이 브로커 역할을 해서 백현동이 4단계 상향됐다 이렇게 1심, 2심 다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아니라고 국토부 압력 때문이었다고 거짓말을 한 거, 거기도 이재명에게 선거법에서 아주 불리하게 됐고, 또 이 백현동 배임 횡령 혐의 여기에 대해서도 이재명은 불리하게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 지금 계속 엎친 데 덮친 격, 설상가상으로 막 몰아닥치죠, 이재명에게. 그러니 아예 이 현실을 그냥 회피를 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코로나에 감염이 됐다고 해서 바로 5일 동안 입원을 하는 상황, 그리고 3개의 재판을 다 미뤄버리는 이 상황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 소환도, 검찰 소환도 지금 회피 중입니다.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 때문에 이 검찰에서 이재명, 김혜경 두 부부를 쌍으로 소환 통보를 하고 날짜를 줬는데 그때 그걸 묵살을 했죠. 그러다가 8.18 전당대회 끝나고 보자 이렇게 했는데 전당대회 끝난 지 지금 꽤 됐죠. 2주, 그러니까 1주가 넘었습니다. 그런데도 또 여기에 소환에 응하지 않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는 계속 이재명에게는 아주 악재들이 지금 겹치고 있죠. 1심 재판 두 개가 10월 달에 나오고 검찰이 소환 통보를 하고 서로 다른 사건으로, 거기다가 본인이 거짓말을 한 것이 다른 재판, 김인섭 재판에서 들통이 나고 계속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하니 좀 멘탈이 좀 무너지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이 코로나로 이렇게 장시간 입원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하나, 이재명은 한동훈과의 대표회담 하지도 못하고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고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처음에 이재명이 한동훈에게 대표회담을 요구한, 제안한 이유는 한동훈을 징검다리로 삼기 위해서였죠. 원래 윤석열 대통령과 1대1 단독회담, 본인은 영수회담이라고 주장하는 그 단독회담을 해야지 1심 재판부에 좀 시그널도 주고 본인이 국정을 대통령과 단 둘이서 의논하는 그런 사람임을 가시화를 하려고 했는데 용산에서 그 회담은 안 된다. 하려면은 대통령이 주재하는 여야 대표회담, 그러니까 세 사람이 모여서 할 수는 있다. 이렇게 하니까 그건 또 하기 싫으니 이재명이 그 국리 끝에 낸 방안이 그러면은 1대1, 1대1 회담 두 번 하자. 한동훈과 먼저 하고 그 다음 윤석열 대통령과 하자. 이렇게 꼼수를 쓴 거죠. 그런데 용산에서는 어떻게 하든 어떤 형식이든 앞에 한동훈을 징검다리로 삼든 어떻게 하든 단독회담은 안 한다. 그래서 지금 묵살을 하고 있죠. 외면을 하고 있죠. 아예 이 제안을. 그러면은 이재명은 한동훈과의 대표회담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원래 윤석열로 가기 위해서 대표회담을 하자고 제안을 해놨는데 억지로 그 전에 총선 때부터도 계속 이재명은 한동훈을 피해왔죠. 회피해왔습니다. 내 상대는 대통령이다. 여당 대표, 여당 비대위원장이 아니다. 이런 식이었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회담을 하기 위해서 마지못해 한동훈과의 회담을 제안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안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 문제인데 이게 남았는데, 자, 울고 싶을 때 뺨 때려주는 격으로 한동훈 대표가 TV 공개 회담을 제안을 했죠. TV로 다 생중계하는 회담을 하자. 그러니 그걸 핑계로 아, 그런 회담은 못해, 이제 안 하려고 발을 뺐습니다. 원래 어제 열릴 예정이었죠. 근데 그 전에 코로나 걸렸다 하고 이제 어제 안 열렸고, 이번 주부터 다시 뭐 실무협상이 시작된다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 TV 생중계하는 그 문제를 이제 걸어서 회담을 피하려고 했죠. 그런데 오늘 한동훈 대표가 최고위원회에서 TV로 생중계하는 게 참 좋은데 그것이 회담의 전제 조건은 아니다. 이렇게 또 한 발 물러섰습니다. 그러니 TV 생중계 회담, 그래, 생중계 안 해도 좋으니 회담하자 이거죠. 이렇게 되니까 TV 생중계를 핑계로 해서 회담을 안 하려고 했던 이재명은 또 난감해지는, 자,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저런 사법적으로나 법원이나 검찰로부터 들려오는 소식, 또 정치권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면은 이재명의 몰락의 순간이 다가온다. 자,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